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배를 접어볼 겁니다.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 먼저 세모로 접습니다. 세모로 접었으면 피고 이쪽 한쪽을 이렇게 세모로 다시 접습니다. 그 다음 이쪽 위쪽도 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했으면 그 다음 반대쪽도 해줍니다. 위쪽도 해줍니다. 그 다음 이쪽 이렇게 이쪽을 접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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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주쪽을 누르면 이쪽이 튀어나올 건데 이쪽을 이렇게 접습니다. 어느 쪽으로 한 방향으로 내립니다. 그다음 반대쪽도 아까 접었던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다시 밑으로 아까 했던 부분으로 내립니다. 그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한 다음 이쪽을 이렇게 이쪽을 올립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올리고 핍니다. 그 다음 이쪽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고 뒤집고 이것도 핍니다. 그것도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세모로 접고 이렇게 선이 있을 텐데 이렇게 다시 아까 했던 부분을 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접습니다. 아까 접었던 선대로. 그 다음 이렇게 다시 내립니다. 그 다음 여기 또 올립니다. 그 다음 이쪽도 내립니다. 내리고 이쪽을 붙여줘야 되는데 테이프로 저는 붙여주겠습니다.
한쪽은 이쪽 선을 붙이고 이쪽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반대쪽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테이프가 없다면 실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접고 펴시면 끝입니다. 오늘은 종이접기 끝났습니다. 다음은 재밌는 종이접기 만나요. 안녕.